그랜트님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왜 이렇게 다들 연기를 하려고 그러지? 어디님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어쩐 일이세요?
딱 멈추고 이제 화면 멈추고 딱 나오나 이제?
어. 아, 그래. 자, 저희는 지금 이태원 칩스에 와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랜트님, 저희가 오늘 칩스에 들린 이유는 저희 심야화두 이 편에 또 출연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릴 겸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오,
음, 이제 어, 삼백십사 분 네, 어, 구독자를 갖고 있는 어, 뉴비 채널이지만 이벤트를 막 크게 알리진 않을 거예요.
삼백십사 명. 오, 음,
왜냐면 지금 그 봐주신 분들이 너무 감사해서 네, 이분들을 대상으로 선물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감사해서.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어, 와디님이 하시는 에글렛에 들렸다가 지금 칩스에 왔습니다.
네. 어, 네네.
네, 칩스에서 만들고 있는 의류 티셔츠를 구입할 예정이고요. 어, 그 전에 우리 그랜트님 어떻게 지내셨는지 한 번만 간단하게 알려주세요.
어, 저는 뭐 계속 제주도 왔다 갔다 하고, 뭐 일하고, 영상 편집하고, 그리고 새로 이제 또 이벤트 준비하고 있어서, 예, 계속 정신없이 지낸 것 같습니다.
오늘 모자가 멋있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대표님도 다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원래는 저기 칩스 브이아이피셨잖아요.
아, 브이아이피였는데, 아, 브이아이피가 아니라고 하니까 자존심이 상해서, 아, 제가 유튜브 투자를 하다 보니까 제가 신발을 요즘 구매를 안 한 지
네. 어, 요즘 많이 떨어지셨다고요, 분들이.
아, 이 리스트에 없네.
한 석 달 됐어요. 아,
브이아이피. <laughs> 브이아이피 됐어요.
아, 예, 결제해, 결제해. 결제해, 결제해. 한 천만 결제해.
천만 원.
하고, 저 디올 살 때, 살 때 결제해. 그럼 브이아이피 되는 거 다시?
아이, 그럼요.
아, 맞아.
바로 브이아이피죠.
마침 디올이 있네.
바로 브이아이피. 예.
팔십오인데, 하나 더, 하나 더 사지 뭐.
어. 아, 대표님 저를 생각해서 팔십오 도 구매 잘 신겠어요.
아니, 아니, 구십사 줄게. 팔십오는 안 돼.
아, 팔십은 안 되지.
아, 저 발 작아져. 이거 지금 힘들게 지금 이거 한대.
<laughs>
발이 편해야지.
잘 신겠어요.
아니, 아니, 구십사 줄게. 팔십오는 안 돼.
아, 팔십은 안 되지.
선배님, 선배님이지.
왜, 왜?
나 유튜브, 유튜브 한 달 차니까.
유튜브 선배님이라고
<laughs>
유튜브 선배님이니까 깍듯이 모시려고
부르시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랬어요. 제가 술 한잔 사겠습니다.
아니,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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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어쨌든 감사의 뜻에서 저희가 어쨌든 여기까지 왔으니까 티셔츠를 조금 추천을 좀 해주시면, 잘 나가는 티셔츠를 좀 추천해 주시면.
<laughs> 네. 어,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외나 아니면 지방에서 오신 분들이 많이 구매하는 티셔츠예요. 이제 이태원 포레버라고.
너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이제 이태원에 있는 그 매장을 하시는 사장님들이랑 같이 협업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 치킨 덮밥 버텍스,
음,
오, 라이너스 바베큐.
그리고 라이너스 바베큐, 그리고 모르클 내추럴 와인 형 한번 같이 갔었죠.
음,
네.
그리고 우리 칩스.
칩.
요렇게 해서 우리는 이태원이다. 우리는 이태원을 사랑하는 이태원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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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그러니까 예, 이태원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어, 우리랑 함께 해달라.
이태 또 원이네. 어,
뭐 이제 요런 의미에서 이제 저희가 만든 이제 그런 티셔츠입니다.
아, 이태원.
예, 이태원.
그래서 너무 좋다.
예. 저희가 매주 새로운 디자인이 그래픽이 이제 추가가 돼요. 근데 항상 다 완판이 되고 있어서 제가 이제, 이제 호아드용으로는 따로 빼놨어요.
음.
따로 빼놓고, 왜냐면 파, 팔릴까봐.
오.
예. 근데 요, 아이, 그럼요.
F, 에프엔에프?
요거는 이제 최근에 저희가 이제 제주도에 있는 가장 핫한 빵집 베이커리 에이비씨랑 콜라보한 제품이에요.
아, 들었어요, 들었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팝업 할 때 에이비씨가 이제 일 층에서 핫도그를 팔았는데 이 브랜딩이 너무 멋있어서 어, 콜라보하자.
오,
음.
예, 그래서 이제 콜라보해서 나온 그 티셔츠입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따로 저희를 위해서 빼둔 티셔츠가 혹시?
아, 네, 있죠. 원래 사실 저희가 그, 그 디자인이 되게 많은데 지금 좀 제작하고 있어서 오늘 준비는 안 됐고, 제가 따로 빼놓은 게 있어요.
아,
자, 일단 요게 가장 최근에 나온 것 중에 가장 잘 나간 디자인이에요.
아, 칩스.
네.
오, 칩스.
그리고 뒤에는 캐시아웃 서비스.
아, 이쁘다.
어우.
네, 요거 하나 빼놨고, 그리고 요거, 요거 마지막 하나 남은 거 뺐어요.
럭키, 럭키.
뺐고, 근데 요거의 이제 스페셜 버전.
오, 스페셜 버전이 있어요?
이 디자인은 어 이제 구매해 주신 분들 아시고 뭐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검은색이랑 하얀색밖에 안 나왔어요.
음.
근데 이제 우리 직원들만 입으려고 찍어 놓은 거였는데 거기서 하나를 제가 <laughs> 몰래 <laughs> 이 카키, 예, 이거는 진짜
오, 에프엔에프 진짜.
음.
아예 판매를 한 적이 없어요, 이 컬러는.
음.
그래서 굉장히 이제 좀 유니크하다. 그리고 이제 바로 보여드릴까요?
아, 보여주세요.
바로 보여주십시오.
<laughs> 아, 이거는 이제 호아드 채널에서 오신다고 하고 제가 이제 또 참여를 했잖아요. 이제 두 번째 이제 심야화두에도 나오고 해서 제가 야심차게 좀 준비를 해봤어요.
음.
일단은 어, 요런 디자인이 요렇게 한번 나온 적은 있어요, 앞에.
아, 그쵸. 하트 칩스.
네, 하트 이제 나온 적이 있는데, 근데 이제 뒤가
오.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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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브라보, 브라보.
끝판왕, 끝판왕, <laughs>
와, 진짜 끝판왕이다.
아,
끝판왕.
우와, 우와.
이거는 그냥, 그냥 요거는 제가,
<laughs>
오,
제가 입는 걸로.
네,
대박.
어, 어.
앞에는 심플한데
우와, 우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나, 나 뭐 이런 약간 좀 화려한 거 좋아하잖아.
나온 적이 없잖아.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거.
아, <laughs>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큰일 났네.
딴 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딴 거 더 꺼내봐, 딴 거. 딴 거 더 꺼내봐. 이거는 내가, 내가 입을 테니까.
<laughs> 이거 one and only.
요거 하나 더 있어요, 혹시?
아니, 없어요. One and only.
One and only.
한 장. 네. 호아드 채널을 위해서 준비를 했지만 뭐 대표님 가져가신다면 뭐.
아, 피디님 요건 자르고 없던 걸로 하고, 딴 티셔츠 있으면 대표님 딴 거, 딴 걸로.
<laughs>
이거는 진짜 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와, 아, 근데 진짜
이런 일이?
이거 내
예쁘다.
네.
스타일이야, 이거 완전히.
진짜 예쁘다.
나 이거 화려한 걸 좋아하거든. 앞은 이렇고, 뒤는 이렇게 화려하고.
네. 앞은 심플하고. 네.
설마 가지시겠어요, 이렇게. 어.
역시 티셔츠는 이태원 칩스. 아, 대박.
진짜 이렇게 저희가 찍은 적이 없고, 이게 진짜 고난이도 스킬이거든요. 이렇게 찍는 것 자체가.
그렇죠.
네.
탐난다.
네. <laughs> 오, 구독자 이벤트.
아, 그래도 안 돼요. 구독자 이벤트용으로 만들어주신 거기 때문에 약속은 지키는 남자.
이야. 요거는 또 어, 작은 사이즈 분들한테 좀 죄송하긴 한데 쓰리 엑스예요. 쓰리 엑스여서.
아, 난 너무 좋아, 쓰리엑스.
아, 쓰리 엑스여서.
응.
아, 예.
형이
<laughs>
아,
좋아요.
아, 사심이나, 아니, 그 정도로 티셔츠가 너무 예쁘다라는 거다 보니까 자꾸, 아, 자꾸 쓸데없는 말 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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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어. 어, 창호 형 까다로우신데 좋아하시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 또.
어. 좋아, 좋아. 여기도 딱 구찌 하나 딱 박아주면 너 그냥.
예.
굳이요?
<laughs>
자, 그래서 저희가 칩스에서 구매할 티셔츠는 총 네 가지.
네, 요거는 이제 라지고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는 라지. 라지 선호하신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쵸?
그리고 요거는 투 엑스고, 그리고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그 에프엔에프 요거는 엑스라지.
투 엑스, 와, 에프엔에프, 엑스라지, 마지막으로 끝판왕
그리고 마지막 이거는 <laughs> 끝판왕은 쓰리 엑스.
끝판왕, 끝판왕.
쓰리 엑스 라지.
네, 끝판왕이니까. 네.
와,
아, 아무튼 감사합니다, 대표님.
<laughs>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진짜 이런 이쁜 티셔츠를 그 공들여서 삼십 분씩 걸려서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사십 분?
음. 사십 분, 사십 분. 네.
사십 분. 어.
<laughs>
쓰리 엑스 라지 제품도 대박이지만 카키색도 진짜 예뻐요.
음.
음, 이것도,
아, 이거는, 예, 이거는 판 적이 없어요, 저희가.
네. 오.
약간 그런 거지. 언디핏, 그, 예, 그, 그런 느낌.
아, 그렇네. 아,
예. 이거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스태프들이 원하면은 해주긴 했는데, 근데 판매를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스태프들이 이런 걸 입고 있으면은 물어봐요, 손님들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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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이거는 없냐?
맞아.
없다고. 예.
어, 우리는 또 샘플, 뭐 미발매, 뭐 이런 거, 콜라보, 뭐 이런, 이런 진짜 단어만 들어가면 환장하니까.
어. 예, 미발매 이런 거 좋아하잖아. 예. 음. <laughs>
야, 어쨌든 유진아 진짜 네 덕분에 솔직히 우리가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
네.
그때 너 거 업로드 됐을 때가 한 팔십 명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 근데 조회수는 한 천이백 명 정도 나오니까, 천삼백 명 나오니까.
오, 천삼백. 계속 보고 있어요. 네.
아, 그걸 보고 있었어?
<laughs> 아, 아닙니다.
근데 사실 진짜 그거 너무 고맙지. 뭐 솔직히 영인 채널에 누가 나와줘.
아닙니다. 아, 아니 나와야죠. <laughs> 나오라 그러면 나와야죠.
아유, 아유, 그래도 사실 그게 되게 큰 부담이었거든.
<laughs> 네.
어쨌든 동생이 이제 진심으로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오늘 저녁에 술 한잔 하자고.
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또 안 된다고 백 퍼센트 할 거야, 그치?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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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요. 아니, 먹어.
진짜?
뭐, 먹으면 되지.
뭐, 아니, 한 이십 번 얘기하면은 열아홉 번 뺏지 먹거든. 유진이가 원체 바쁘니까.
대표님 너무 바빠서.
<laughs> 맞아.
바빠서 알지.
아, 아이, 네.
진짜 진심은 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왔어.
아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조 대표님도 아, 처음 하는 유튜브인데 진짜 고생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유, 아닙니다.
어, 이 항상 이 피디, 피디 하면서 저를 잘 챙겨주시지만 제가 또 요구하는 게 많거든요. 연기도 시키고.
아, 너무 힘듭니다. 사실 진짜로. 아니, 연기라는 것 자체를 해본 적이 없지만 <laughs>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 좀 많이 구독해 주시고 많이 봐주십시오.
음.
열심히 하는 모습 늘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 구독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칩스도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이태원 칩스.
<laughs>
신발은 이태원 칩스. 다음에는 요번 이벤트는 소소한 거지만 다음 이벤트 때는 무조건 칩스에서 뭐 신발이 됐든 뭐가 됐든 좀 괜찮은 걸로 해가지고.
네네네. 오, 와,
괜찮은 거 여기 있네요.
카메라가 왜 골로 돌아가고 있어요? 말, 말 쳐다보는데.
괜찮은 거. 미쳤다. 구독자 이벤트 에어 디올.
괜찮은 거.
와.
에어 디올 정도는 한 십만 정도 됐었을 때.
오, 십만 정도 되면 할 거예요? 에어 디올을?
모자른, 아, 오십만?
<laughs> 왜 올라가? 왜 올라가?
<laughs> 아니, 근데
십만 만들어주세요.
십만.
어.
뭐 기분 좋은 십만, 십만이라면은 이게
아, 십만이면 나도 한다. 솔직히.
아, 그렇지. 십만이면
예, 십만이면
십만
어마어마한 숫자죠.
할만하죠.
정도면은 솔직한
예.
오.
말로 단시간 내에 만약에 십만을 달성한다 하면은
아, 십만이면 하지. 예.
와, 이분들 통 크시네.
피디님 십만에 디올이면은 조금 오반가요?
아니죠.
감사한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지.
십만 그 구독자분들한테.
어. 음.
예.
아니면은 뭐 디올이 아니더라도 뭔가 좀 통 큰 이벤트로 하나 십만이 되면은, 아, 이건 중고잖아요, 중고.
이거요, 이거. 어. 중고도 괜찮아요.
당신이 갖고 싶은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네, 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laughs>
사이즈 작어 안 맞아 당신한테.
발가락 자를게요.
<laughs>